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은 불가리 향수들 중에서요, 스플렌디다 컬렉션. 스플렌디다는요, 불가리 향수들 중에서 플로럴 계열의 향수들, 그리고 그 향수를 완성해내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정말 최상급의 자연에서 얻은 가지고서 완성해내는 향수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플로럴 계열의 향수를 접근하실 때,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자연에서 얻어낸 원료들을 바탕으로 순수한 그런 향의 그 세계관을 구현해내는 향수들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로즈, 재스민, 그리고 이리스라고 해서 아이리스, 이렇게 세 가지의 향수를 제가 오늘 시향을 할 건데요. 이 세 가지의 향수를 시향하실 때 순서를 말씀드리면 일단은 로즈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로즈에 대한 향수의 향은 지금 우리가 제가 여기서 이렇게 분사를 해서 시향을 시켜드리지 않아도 어느 정도 좀 떠오르는 나만의 로즈 향이 좀 존재를 하잖아요. 조금은 더 익숙하기 때문에 시작을 하시기 좀 편안하실 거예요. 두 번째로 재스민, 꽃의 왕이라고 이제 불리우는 이 재스민의 어, 향을 만나보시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로즈 다음에 재스민을 딱 만나시면 아, 이게 재스민이구나. 그리고 이 로즈와 재스민이 더해져서 만나는 그 향, 그 플로럴의 향이 요런 거구나 라고 또 느끼시기가 좋으실 거예요. 이리스도르라는 이제 어, 스플렌디다 컬렉션의 향수인데요. 이 이리스는 아이리스 붓꽃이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이제 붓꽃이지만 꽃에서 향료를 추출하지는 않고요. 뿌리에서 추출을 해내는, 그래서 제가 항상 마른 건조한 그런 파우더리한 건조한 가죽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내는, 그러나 어쨌든 플로럴이라고 얘기도 하는, 또는 플로럴이라고 얘기하기엔 너무 건조하다, 가죽향이 난다 해서 또 파우더리하다라고 표현들도 많이 하거든요. 아니면 마른 leathery 향으로도, 향의 계열로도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스플렌디다 컬렉션의 이 세 가지 향수들이니까 순서대로 한번 시향을 해보시면은 그 뚜렷한 향의 차이들, 그리고 우리가 익숙한 것에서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어, 향수로 장미에서 재스민에서 아이리스, 이리스 이쪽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겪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시향하는 순서를 말씀드렸습니다. 스플렌디다 컬렉션의 로즈 로즈 같은 경우는요. 아, 세상 너무너무 그 달콤한 듯한, 그러나 우리가 귀엽고 달콤하고 소녀스럽고 사랑스럽고 요렇게 표현하는 또 그런 달콤한 로즈 향은 또 아니에요. 아주 기분 좋은, 그러면서 좀 고급진 느낌이 물씬물씬 풍겨나는 로즈의 향을 처음부터 top note에서부터 만나실 수가 있어요.
블랙베리와 오렌지가 있는, 그래서 달콤하고 상큼하고 그러나 너무 이게 또 과하지는 않은, 그러나 충분히 상큼하고 기분 좋게, 네, 충분히 발걸음이 가벼워서 이렇게 폴짝폴짝 뛰는, 그런데 그 폴짝폴짝 뛰는 그 사람이 십 대의 소년은 아니고요. 그래도 뭐 이십 대 후반 아니면 삼십 대에 그러나 뭔가 회사에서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발걸음이 폴짝폴짝 뛸 때가 있잖아요. 내가 했던 나의 성과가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아서 충분히 내가 그 성취감을 이렇게 만끽하는, 그러나 우아하게 폴짝폴짝 네, <laughs> 즐기는 그런 느낌의 상큼함이 top note로 이렇게 등장을 하면서 정말로 로즈의 그 기분 좋은 텁텁하고 파우더리하고 두껍고 요러지가 않아요. 이제 미들 노트에서 베이스로 이렇게 쭉 넘어갈 때 약간의 이제 patchouli나 약간의 저 두께감이 싹 이렇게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분 좋게 이렇게 막 폴짝폴짝 뛰다가 갑자기 회장님, 사장님, 뭐 팀장님 등장하셔서 이렇게 정말 차분하고 멋지게 발걸음을 바꿔서 네, 이번에 자네가 이걸 했다면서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면서요 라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어, 정중하고 멋있게 우아하게 <laughs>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남자분이 장미향을 입으셔도 되게 좋으실 그런 장미향이에요. patchouli와 머스크와 이 애들이 약간의 그런 파우더리한 조금의, 어, 두터운 느낌을 살짝 더해주는, 그래서 내 말의 무게감도 살짝 실어주는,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화사한 장미의 기분 좋은, 네, 누가 봐도 와, 저 팀장님 오늘 기분 되게 좋으시겠다, 그리고 기분 좋은 향이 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향수예요. patchouli와 더해진 이 머스크가, 머스크 자체가 조금 더 두텁고 진하고 굉장히 무게감 있게 싹 등장을 해주시거든요. 하지만 그게 뭐랄까 기존에 우리가 앞에서 상큼하고 로즈의 이런 산뜻함 이런 걸 이제 만났는데 그 거기에서 우리가 얘기할 때 뭐 고동색으로 갑자기 너무 진하게 간다거나 이러진 않아요. 약간 회색빛이 더해지는, 그러나 분명히 두꺼운 두꺼운 어, 갑자기 도로가 이렇게 쫙 깔리는 그런 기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두터운 파우더리한 느낌의 이 머스크가 분명하게, 명확하게, 그러나 이 머스크가 우아하고 매끄럽고 요렇게 등장하는 그런 머스크는 좀 아니고요. 조금 두터운 표면감이 등장을 하는 그런 머스크가 훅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썸을 타고 있는 관계에서 뭐 그냥 일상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상대방이 갑자기 이제 막 훅 들어오면서 뭔가 좋아한다는 표현을 이렇게 했을 때 그 훅 들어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식의 훅 들어옴으로 갑자기 이제 등장하는 patchouli가 더해진 두터운 머스크의 두터운 파우더리함이 싹 등장을 한다는 거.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반전 매력이 있어요. 상큼한 과일에서 화사하고 미소 짓는 그런 정말 활짝 웃는 장미가 등장을 했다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는 회색빛의 강렬한 파우더리한 머스크를 이렇게 딱 만나는, 그러나 이 반전이 뭐, 어, Portrait of a Lady, 어, 프레데릭 말의 Portrait of a Lady처럼 아주 처음부터 뭐 두껍게 등장을 하면서 나 가시 있는 장미잖아 막 이런 식으로 등장하진 않거든요. 정말 처음에는 세상 뭐 발랄발랄 폴짝폴짝 이렇게 이제 등장을 했다가 그 다음에 반전이 바로 반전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그런 장미 향수라서 어, 남자분이 장미 향수를 조금 처음 시도를 해보고 싶으신 남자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재스민 느와 같은 경우는요, 어, 정말로 그 파리에서 네, 이렇게 보틀도 이렇게 블랙으로 블랙 드레스를 딱 입고 무언가 잘 정돈되고 잘 준비되어 있는 나를 위한 자리가 이렇게 딱 마련되어져 있는 행사장에 등장을 할 때 어, 왠지 저런 향이 날 것 같아 라는 그 뭐랄까 그 상황하고 너무나 잘 맞는 성숙한 재스민의 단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단향이 가데니아와 이렇게 함께 어우러졌을 때 등장하는 매끈한, 약간 뭐랄까 투명하게 이렇게 겉이 둘러싸인 것 같은 그 특유의 그 노트의 결합이 있거든요. 아마 가드니아와 재스민이 이제 선사하는 화이트 플로럴 계열의 향수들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 로즈가 더해져서 등장하는 단향이라든지 아니면 peony가 더해져서 등장하는 달고 파우더리한 향이라든지 요런 느낌이 아닌 가드니아가 더해져서 등장하는 뭐랄까 정말 재스민과 가드니아 사이에 공백이 존재하는데 둘이 이렇게 평행 이론처럼 <laughs> 평행 우주처럼 달리고 있는 그런 매끈한 구조의 그런 투명하게 뭔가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것 같은, 그러면서 같은 길을 가는 그 매력이 존재를 하는데 그렇게 딱 등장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둘이 선사하는 그 단, 달달한 꽃의 향에 sandalwood가 더해져서 나는 그 단향, 그 매끄러운, 근데 거기에 또 아몬드가 더해져서 그 아몬드 쪽에서 나는 그 매끈한 그런, 그거는 아몬드 우유를 드셔보신 분이시면은 아몬드 우유를 마시고 그 입안에 남는 그 매끈함이 있거든요. 뭔가 입안에 뭔가 한 꺼풀 이렇게 칠해진 것 같은 그런 매끈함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매끈함이 매끈매끈매끈하게 <laughs> 존재하는 재스민 향수예요. 그래서 재스민 향수를 기존에 찾으셨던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말 부드러운 폭신폭신한 카펫이 이렇게 깔려져 있는 연회장이나 아니면은 공연장, 오페라 하우스, 오페라 하우스 계단에 이렇게 레드카펫 깔려져 있는 그 위를 밟고 가는 구두를 우리가 처음 사면은 구두의 밑에 솔, 그 밑에를 아끼기 위해서 우리가 구두방에 가서 고무로 덧대잖아요. 그런데 그걸 고무로 덧대지 않고 그냥, 그냥 원래 그 구두 솔, 그 바닥 부분을 대리석 위에 이렇게 밟고 가다가, 그러다가 레드카펫, 카펫 위에 딱 올라갔을 때 그 포근함이 있거든요. 아, 뭔가 저런 장소에서 굉장히 자신 있게, 어, 멋있게 서서 자신의 이야기를 그리고 타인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세련되고 멋있는 그런 좋은 문화예술 활동을 향유하실 수 있는 것, 정말 즐기는 거를 넘어서 네, 본인도 즐기고 타인도 즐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수도 있는 그런 멋있는 분에게서 날 것만 같은 그런 향수예요. 여성분한테 많이 상상할 수 있지만 사실 너무나 핏이 완벽하게 본인 몸에 잘 만들어진 패션에서 정말 남성복 같은 경우는 진짜 남성의 그 아름다움, 남성의 그 선의 아름다움을 살려주는 그 남성 정장이 가지고 있는 미학이 있거든요. 그 멋있는 그 남성 정장을 잘 차려입으신 남성분에게서 이 향이 나면 너무 매끄럽고 너무나 멋있고 너무나 세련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남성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성분도 네, 그런 여성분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네, 저부터 노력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매끄럽고 부드럽고 정말 그 딱 제가 말씀드린 그 환경에서 아, 그런 사람들 몸에서 날 것 같은, 네, 저녁 장소에서 모였을 때 딱 그런 향이 날 것만 같아요. 이 이리스 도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저에게 그래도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그래도 조금 아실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너무 뭔가 전통적으로 여자 향수, 여성 향수라고 얘기하는 플로럴 계열 그런 거 말고요. 제가 평소에 우디 향수 즐겨 입는데 그런 저도 조금은 플로럴 쪽으로 가고 싶은데 어, 그치만 너무 그런 머리 아프고 너무 그런 여성 여성 어, 전통적으로 말하는 그런 향수들 말고 좀 다른 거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항상 제가 권하는 게 바로 이리스, 아이리스, 네, 요런 쪽의 향수를 말씀드리잖아요.
바이올렛 리프라고 우리가 노트를 얘기할 때 좀 더 파우더리한데 마른 듯한 바이올렛이 절대로 이름처럼 뭐랄까 순하고 순둥순둥하고 이런 느낌을 선사하지는 않거든요. 거기에 아이리스, 이리스 이 노트가 또 더해지다 보니까 정말로 뚜렷한 파우더리한 건조한 마른 듯한 가루지어지는 이 느낌이 명확하게 존재를 해요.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파우더리하다라고 표현할 때 많이 등장하는 머스크나 뭐 프리지아 꽃이나 이런 쪽 애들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이리스 도르 같은 경우는요, 만약 이분이 고집을 부리면요, 우리는 꺾을 수 없어요. 그냥 따라가야 돼요. <laughs> 그 정도의 명백하게 뚜렷하게 그러면서도 갈 길 가고 있는 뭐랄까 파우더리한데 이 파우더가 뭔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같은 경우 이렇게 좀 퍼지잖아요. 이렇게 싹 이렇게 퍼지는 듯한 파우더리함 이런 걸 선사한다면 여기는 좀 올고다요. 이렇게 뭐랄까 레이저 쏘듯이 <laughs> 이렇게 등장하는 그런 마른 파우더리함이 이렇게 쫙 나가거든요. 그리고 막 뭔가 그 컬러 안에는 흰색도 있고 거기에 뭔가 짙은 그런 바이올렛 그런 보랏빛도 명확하게 탁탁탁, 그러나 이제 그게 주되진 않고요. 네, 하얀 마른 그러나 두터운 그 애들이 이렇게 두껍게 등장을 해요. 이렇게 확산형이라기보다는 어, 일직선상으로 바로 그냥 빵 이렇게 나가는 <laughs> 네, 그런 이리스 도르의 어, 아이리스와 그리고 바이올렛의 그 파우더리하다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그런 마른 듯한 파우더리함을 여러분이 만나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이 이리스 쪽에 요런 애들, 아이리스, 이리스 요런 애들은 한 번은 시향을 좀 해보시면은 우리가 기존에 그냥 생각하고 있는 플로럴의 그런 꽃의 향의 그런 애들하고는 전혀 다른, 완전히 다른 그런 향의 인상을 여러분이 딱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이리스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아실 수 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어떤 향수의 설명에서, 노트 설명에서 뭐 이리스, 아리, 아이리스가 있어요 라고 하면 내가 거기로 갈지 안 갈지가 이렇게 딱 정해지거든요. 정말로 뚜렷하고 명백하기 때문에요. 분식집에 가도 우리가 떡볶이가 있고 순대가 있잖아요. 이게 완전 다르잖아요. 그 정도로 같은 플로럴 계열이고 같은 분식이어도 떡볶이와 순대는 엄연히 막 다르잖아요. 예, 제가 순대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떡볶이와는 너무너무 다르다는 건 제가 냄새로 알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런 식으로 같은 꽃이어도 그렇게 확연히 다른 거라는 거를 이리스가 다른 꽃들하고는 정말 많이 다른 그런 향의 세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가리 스플렌디다의 이리스 도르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 향을 입고서 어, 어딘가를 가신다고 했을 때는요, 아마 어떤 계약을 하러 가시거나 뭐랄까 누군가 나의 결정에, 나의 의사결정에 정말 확고한 의지를 내가 보여주고 싶다 그러셨을 때 한번 입고 가시면 어떨까. 그리고 이리스나 아이리스 이쪽은 또 워낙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알아챌 수 있는 향수는 아니어서 조금은 색다른 향수 쪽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예요. 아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들었어도 막상 시향을 하시면 아, 이게 이런 거라고? 라고 정말 다르게들 느끼실 거예요. 누군가는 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너무 나한테 머리 아프고 너무 파우더리하고 너무 두텁고 너무 진해. 아니면 누군가에게는 그래 이거야, 뭔가 점잖고 뭔가 카리스마가 있는데 근데 우디하고 샌달우드의 요런 애들하고는 또 완전히 다른 그런 느낌을 선사해서 그래 이거였어, 나 이걸 찾고 있었어 이러실 수도 있거든요. 한번 꼭 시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불가리 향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그 오랜 시간 동안 또 마스터 조향사분들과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향수라서 네, 정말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한 번은 거쳐 가셨으면 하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향수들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네, <laughs> 부탁드리고 네, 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네, 향수 만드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건강하시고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